갑시다. 아, 이거 아니, 뭐야, 내가 깐 사이 베이커리 빵 다 먹었음?
잠깐 잠깐 잠. 아, 완판됐네, 완판됐어.
없어졌어.
완판됐어?
맛있어서 그만.
안 되겠네. 새로 깔아야겠어. 님들도 빨리 깔아요. 집에 바닥을 케이크로 만드는 게 어떨까?
아, 치즈케이크?
치즈케이크 내가 치즈 발라줄 테니까.
<laughs> 또 발라주세요. <laughs>
오케이, 오케이. 아까 맛있었냐?
네, 맛있었어요.
그래?
<laughs> 밥 비빔.
친구야.
아꼬,
깜짝이야, 왜?
친구가
친구가 불타 죽어버렸어.
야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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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거 베이커리 좀 빨리 깔아봐. 내가 소스 발라줄게. 에잇!
소스.
야, 특제 소스다.
<laughs> 특제 소스.
<laughs>
켄지 비켜. 청국장 맛 나잖아.
아!
청국장이라뇨.
내 발에서만 치즈 냄새가 난다고.
우리 그냥
됐어. 이제 우리는 솔직히 쓰나미에서 이제 살아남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지. 안 그렇?
아,
잠깐만, 뒤를 봐. <laughs>
아, 잠깐만. 왜 해수면이, 잠깐만, 왜 섬에 잠깐 3분의 1이 없어질랑 말, 어?
뭔소
잠깐만, 잠깐만, 우리 방파제! 방파제 버티겠지?
방파제!
아야, 방파제 버틸 것 같아. 방파제 버티겠지. 잠깐만, 이거 말고. 아예 방파제 버틸 거야. 우리 방파제를 무시하지 마. 자.
그렇지. 우리 방파제는 이 정도에 그거 하지 않아.
우리의 노력이 담긴 방파제라고.
아니야.
에헴.
여긴 절대 못 넘어오지.
잠깐만, 근데 반대편에는 방파제가 없는 거는
아이, 됐어.
에헴. 왜 반대편 없지?
반대편 없어도 돼. 반대편 없어도 돼.
이든아, 이든아 조심해.
네? 괜찮아요. 이거 방파제 우리예요. 이거 절대 안 뚫려. 아!
어, 아.
아! <laughs> 살려주세요.
이든아, 이든아.
잘 가라.
자, 잘 다녀와. 형이 편지할게.
<laughs> 아, 네, 죽기 싫어.
수중 편지 하나 정도 써줄게.
아, 뚫어주세요.
먹다 남은 사이다병에다가 안에다가 그거 넣어서 줄게.
아, 죽기 싫어.
뭐야?
오.
오, 오, 나이스. 방파제 성공적이었어.
오오오.
네,
잠깐만, 뒤에 있는 건 한층 더 높아. <laughs>
뭐야? 왜 또 와?
해수면을 타고 자연스럽게 올라온다.
문 막아, 문 막아. 히든이 못 들어오게 문 막아.
문 막혔어, 문 막혔어.
에?
히든아, 거기서 수영 좀 해봐.
나, 좀비가,
히든아, 네 머리 이제 샤워.
잠깐, 방파제 뚫고 들어온다.
너 이제
아, 안 돼!
우와!
자동 샤워하겠다.
살려줘!
아, 좀비가
아직 곧 나온 나이라고.
널 원하고 있어. 물속에서 뭐하니? <laughs>
<laughs> 수영 잘하는데?
아,
좋았어.
<laughs> 좀비가 여기 문 앞에도.
뭐야, 야, 방파제 뚫렸다!
와, 야!
안 돼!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잠깐.
자, 자, 우리 집은 안전해.
안 돼.
우리 집에는 물이 들어오지 않지. 집세 물세가 아니라고.
뭐야, 오, 물이 조금 높은데?
오.
우리의 방파제는 소용이 없었던 건가?
아니야.
문 앞까지 왔다, 문 앞까지 왔다.
뭐야?
야야야.
야, 뭐야, 뭐야?
야, 좀비가 트롤한다! 야, 좀비가 트롤한다!
하는 거야.
빨리 막아. 뭐야, 문이 없어졌어.
뭐야, 뭘 안.
뭐야, 우리.
<laughs> 문 안쪽 어디 갔어?
Hi?
<laughs> 뭐야?
어!
아이,
뭐야 이거?
아, 사이야, 빨리 들어와, 사이야.
뭐야? 뭐야? <laughs>
아!
안 돼!
<laughs> 안 돼! 우리 집!
문.
내가 막을게!
문.
어, 됐다.
야,
좀비한테 있었어.
막았어, 막았어.
뭐야? 뭐야?
아니, 형, 야!
사는데?
아니, 야, 희망이 형 옥상에 가서 문 막고 있잖아, 씨.
아, 막아야 돼.
뭐, 아니, 뭘 막아.
막아야 된다고. <laughs>
야!
미안해, 미안해.
우리 죽어.
<laughs>
야, 일단 다 옥상으로 피신해.
이게 덮칠 것 같은데?
안 돼, 우리의 베이커리가.
잠시만. 이상한데? 아!
<laughs>
<laughs> 뭐야 이거?
잘 떨어지는군. 뭐야, 뭐 하는 거야?
아!
이상한데요?
아, 움직이지 마, 다.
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
어? 죽어!
예, 살림 어쩔 수 없어. 다 죽어.
너도, 아!
아니, 왜 항상 재난에는 왜, 분열이 일어나는 거냐고. <laughs>
또 온다, 또 온다고.
뭘 또 와. 에이, 올 리가 없어. 이제 평화로운 딱, 평화로운 딱,
빨리 사다리 설치해 줄게요.
뭐야.
여기 모두 대피.
저거 뭐야. 아니지. 아, 또 안 오네. 뭐가 와요.
여기 여기 여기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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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빨리 올라오세요. 올라와세요. 올라와 올라와.
오케이, 오케이.
가다가 김치도 드시고요.
일단 난 이걸 타고 가겠어. 아이차.
우리 베이커리가 망하고 있어.
됐다. 일단 옥상으로 옮기자. 옥상으로 옮기고, 안 되겠다. 여기를 탈출해야겠어. 우리의 그 꿈의 그 섬으로 가는 거야. 알기?
<laughs> 가덴을?
야, 빨리 그거에 그거 뭐지? 배 만들자, 배.
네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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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우리한테 시간이 없어요 지금.
배를 띄워야 돼. 여기다가 선박장을 만들자고. 오케이, 희망이 형 지금 만들고 있는 거야?
만들고 있는 거, 아, 뭐라고요?
선박. 배.
자연스럽게 만들고 있는데, 나?
그래?
그냥 올라가시려고 만드신 거 아니야?
노아의 방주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우리가.
<laughs>
좋아, 우리가 노아의 방주를 만들겠다.
좋구만.
오, 이름 좋은데. 노아의 방주 아주 좋아.
하느님은 말씀하셨지.
사이에 방.
좋았어.
여기.
저 친구 저거, 새로운 친구인데 저거?
뭐 비트박스 막 춤추는데? 오, 다시 들어가네. 근데 이제 지금 쓰나미가 잠잠하니까 지금쯤이면 괜찮아. 자. 근데 이게 지금 배 토대야?
이게 배예요?
아니지?
이게 배야?
<laughs>
이게 배야?
배 만들려면 좀 떨어뜨려 놔야 되잖아.
모두의 의문을 갖는.
아니
우리 이 집도 끌고 가자. <laughs>
<laughs> 집으로 배를 만들어?
<laughs>
뭐야 이거 철강석 뭐야 이거. 철 공짜 나왔었네요.
아니 님 뭐 하세요? 빨리 어떻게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됩니까?
아, 이거요? 아, 일단 배틀을 만들어야 됩니다.
틀이요?
예.
틀이요? 어떻게 지금 만들고 있는 거야 이게?
저 지금 돌이 없거든요. 돌 좀 주실래요?
우리의
아 여기 여기 여기.
도란 세트. 도란 세트, 도란 세트.
출신 희망.
빨리 빨리. 자, 빨리 빨리.
여기 이거랑 뭐야 이거.
그리고 모래 좀 해가지고 사암 만들어 드릴까요?
돌.
데코레이션용?
그리고
아, 좋죠.
오케이.
우리 집 문도 있어요.
자, 여기 사암.
<laughs> 그리고 최첨단 시스템 가마판도 있고요.
아니, 문은.
그 만들다만 케이크도 까시고
자, 빨리 빨리 빨리. 자, 배 빨리 만들어 보세요.
사다리도.
자, 일단 배를 만들 때 동안 저희는 열심히 응원을 하겠습니다.
아니, 응원하다뇨.
저희 우리 여기서 열심히 응원을 하면서 세월을 한번 낚아볼까요?
저기요?
아니,
나무 한번 깎아야지.
저기요?
오케이 오케이. 켄지 좋은 생각이야. 아주 좋은 생각이야.
곡괭이 좀 주세요!
여기 여기 여기.
아, 어디서 누가 이상한 소리 하네. 좀 없애야지 저 사람.
곡괭이 좀 주세요!
아, 조성공이 지금 장비도 안 챙기고 지금 배를 만드시는 겁니까?
뭐야? 아니.
자, 켄지 낚시해, 낚시.
오케이, 오케이.
나도.
뭐야, 뿌렸는데?
아, 잠깐만요. 거기 왜 당근이 달려있는 거죠?
<laughs>
렉 쩔어, 렉 개쩔어, 렉 쩔어요.
아.
렉 엄청납니다. 렉이 심해. 뭐야, 없어졌나? 없어졌다.
안녕하세요.
Hi.
일단은 당근과 채찍질 해야 된다고 조성공한테 빨리 이거 채찍질 하겠습니다.
자, 여기요. 일단 식량을 구해야 되기 때문에 낚시를 해야 되겠습니다. 아니, 뭐 졸지에 우리 집 앞마당이 이게 낚시터가 됐네.
<laughs> 나도 낚시.
이게 좀 가까이에다 놔야지. 딱 마크 낚시는 딱 촉 들어왔을 때 바로 뽑아버린대요. 자, 보세요.
입질이 온다고 이제 곧.
집중. 3, 2, 1.
뭐 있었어요?
그렇게 아무것도 안 잡혔다고 한다.
뭐지?
헛!
왜 아무것도 안 나오죠? 생태계에 있어서 역시 그 약간 지구온난화의 현상을 극히 느끼고 있습니다. 물고기들이 살고 있질 않네요. 걸렸다! 걸렸어, 걸렸어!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우리 첫끼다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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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, 빨리, 일로 와. 물었어, 물었어, 물었어. 온다, 온다, 온다. 약간 머리통이 주황색인 돌연변이 물고기야.
<laughs>
자, 낚아챈다. 아! 놓쳤어.
아.
아, 내가 물에 빠져버렸다 모르고. 아! 올라오고 싶어.
아.
아니 뭐하는 자식. 아, 크리에이터 죽어 죽어. 뭐야? 야.
잠깐만 아파요.
<laughs> 야, 낚싯대 하지마, 낚싯대 하지마. 그 중복하니까 뭔가 렉 걸리는 것 같아. 오, 이거 우리의 배입니까?
아, 지금 기본 틀만 잡아놨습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배 그게 필요하겠군.
잠깐만 저기를.
응?
아, 됐어. 이상
응?
어?
기분 나쁜 소리 하지 마요. 안 오잖아요. 아, 잠깐만.
탓이야, 기분 탓.
아, 저기요?
아, 이거 배 침몰 당한다고. 빨리 배 띄워. 일단 뛰어. 배 띄워. 빨리 배 띄워. 배 띄워. 일단 대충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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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출발시켜.
아니, 야, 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 왜 부셔?
뭐 하는 거야 지금 여기.
왜 부셔?
틀이 필요하다니까. 아, 됐어, 됐어, 됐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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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까꿍.
잠깐만 왜 본인만 위에 계신 거죠?
됐다, 됐다, 됐다. 네? 아니, 전 여기다 이게 돛을 달아야죠. 자, 빨리 출발합시다.
아, 출발합시다.
뿅뿅. 고고 갑시다. 자, 왜 안 가죠?
네, 저기요?
출발.
아직 재료가 부족합니다, 아직.
소환하세요. 오, 렉 엄청납니다. 지금 쓰나미의 렉의 여파가 지금.
쭉.
일단 그럼 나는 여기 위에를 데코레이션 하겠습니다.
난 아직 죽기 싫어.
우리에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.
안 되겠다.
아직 결혼도 못 해봤다고.
넌 일단 학교 졸업부터 꿈꿔야 되는 거 아니니?
뭐야? 뭐야? <laughs> 아, 그런가요?
됐어. 돛 완성. 이쁘지?
난 실수로 빵꾸 뚫어버렸어.
<laughs>
왜?
이거 바람 타는 돈 많다야 이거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이 정도 어떤?
좋아 좋아.
이 정도면 가겠지?
아, 좋아. 거의 뭐 지금 종이배급이야 지금 아주 좋아.
<laughs> 좋은데.
<laughs>
아, 좀만 더.
여기다가 울타리 담장을 이렇게 딱 쌓아놓죠. 내 주변에다가
아, 됐다. 완벽한 배야. 자, 다들 출항합시다. 슬슬.
옆에다가 이렇게 이렇게.
어떻게?
울타리 이렇게.
아, 울타리 근데 쳐도 돼 이거? 희망 형한테 물어봐야 될걸?
울타리? 울타리 쳐도 됩니다.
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럼 빨리 이제 출항 바로 가는 겁니까?
아니요, 핸들이 안 보입니다.
핸들이요?
여러분, 핸들 찾으세요!
핸들이라뇨? 키예요.
<laughs>
어딨어? 키가 어딨어?
아니, 저희 최신식입니다. 핸들 찾으세요, 빨라.
아, 오케이 오케이.
보트가 자동차 핸들로 움직인다니. 핸들이 어디지? 없어요.
응?
기열. 이거 그냥 이거 까신 거밖에 없는데요?
응?
<clears throat> 깻모에 있으시겠죠 뭐. 자, 여기 보면은 없네요. <laughs> 핸들을 빨리 찾아오세요.
저기요?
핸들이 왜 없어요?
우리 핸들 없이 <laughs> 설마 움직이는 배인가요?
아니요, 핸들 우리는 어떻게 생긴지 모르는데.
엄청난데요?
응?
핸들이 뭐예요? 아이템 이름이 뭐죠?
어? 찾았습니다.
아, 이거네.
아, 엄청나다.
갑시다. 갑시다, 갑시다!
출발!
쓰나미는 뭐 오지도 않는구만. 어, 뭐야?
뭐가 부족하지?
갑자기 불안해졌어.
뭐야?
뭐가 부족한 거야?
기분 탓, 기분 탓.
왜, 뭐 부족하대요?
배터리.
배터리?
배터리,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.
배터리.
죄송.
저분 좀 어떻게 조용히 안 됩니까?
아니, 그쪽이나 빨리 하세요.
<laughs>
저희 지금 그거에 지금 여기 빠져 죽겠구만. 빨리 빨리 출발합시다.
간다!
와, 저 빠졌어요.
아! 아!
뭐야 이거 뭐야?
아니, 왜 혼자 가세요?
<laughs> 뭐야 이거?
아, 나 탈래. 어, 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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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다.
아니.
야, 우클릭 눌러, 우클릭, 우클릭.
위험해.
아, 같이 가.
우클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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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클릭.
뭐야?
우클릭, 우클릭.
나, 탔다.
가요.
바이!
자, 오늘도
두,
안돼요.
희망 비행기에 탑승하신 여러분들 정말로 감사합니다.
호이.
아, 저 같이 가고 싶어요.
자, 이 배는 어디까지 갈지 모르고 언제까지 갈지
같이 갑시다.
<laughs> 뒤에, 기사님,
모릅니다.
가요.
승마, 뒤에 누가 자꾸 이상한 소리 내는 사람이 쫓아오는데요?
네, 왜 그러시죠? 아, 그런 거
아, 같이 가요.
<laughs>
그런 거
낚시하다, 낚시해야겠다, 낚시.
아, 아,
낚시나 합시다. 야, 이거 잡아, 이거 잡아! 켄지, 이거 잡아!
아, 안 보여.
켄지! 켄지!
낙오됐어.
기사님, 저희 봐서라도 잠깐 멈춰주세요. 아니, 뒤에 쓰나미 있어요!
뭐야 이거? 어?
어, 뭐야?
뭐야 이거?
어디 계세요?
와, 아, 우와, 후룸라이드.
배에 막 물이 막.
야! 이게 뭐야, 이게 뭐야? 이게 무슨 소리야?
어.
아, 저기 있다.
아, 켄지가 살짝씩 보이고 있어.
근데 어디 있는?
켄지가, 아, 아니!
아, 같이 가요. 잠깐만요. 잠깐만요.
희망님! 희망님!
우리 <laughs> 기사가 이상해.
저분 기다려달라는 승객 누구죠?
아, 죄송합니다! 저런 사람 갖다!
누구냐고요?
저런 사람 갖다!
버려, 버려.
저런 사람 갖다 버립시다.
아, 안 돼요. 저 숨차요, 이제. 한 개라고요.
희망 승객선 다시 출발하겠습니다.
빨리 갑시다. 아이, 저 사람, 저기, 저 사람 고통스럽게 죽어가는 거 구경이나 좀 하면 안 됩니까?
포세이돈 아니야? 저거 쓰나미 들고, 쓰나미 몰고 오는데요, 저분? <laughs>
잠깐만요. 저 바로 옆에 쓰나미 있어요.
<laughs>
불쌍해. 태워주죠. 불쌍해.
불쌍합니다. 저기 있네요.
이거 뭐야 이거?
이야!
잘 타세요!
아, 잠깐만요. 멈춰요.
<laughs> 아!
아,
다다다다.
아유, 멍청하군. 우클릭도 못 누르십니까?
이거 잡아 이걸.
같이 갑시다.
탔다!
탔어.
좋았어. 이제.
엄청난 순발력이군요.
자, 이제 우리 여길 떠나자. 빨리 새로운 넓은 섬으로, 넓은 섬으로 갑시다. 기사님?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넓은 선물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승객 여러분?
아, 잠깐만요.
<laughs>
잘못 눌렀어요.
아니, 저분은 진짜 심각하네요, 여러분들. 에?
간지나죠.
아니.
아니, 개빡치네.
<laughs> 여보세요! 기사님, 저기 뒤에! 뒤에! 아, 저 우리 집이구나. <laughs>
우리 버려 뭐 우리 집 뭐?
아니, 이거.
어딨죠? 그 승객님?
뭘, 저기 있습니다. 저기 있어요. 저기 있어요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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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아, 튀기기 직전입니다. 뭔가 렉이 엄청나요.
아,
뭐야, 뭐야, 뭐야. 저 이상한 막 네모난 조형물 있는데 저 앞에 좀만 가주실래요?
어?
뭐야 저거?
저기, 저, 아, 저거, 저거, 저거.
어디요?
그쪽, 그쪽.
우리 집 아니야 저거?
직진이요, 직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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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직진.
뭐야 저거? 근데 왜 왼쪽으로 쓸렸어 이거?
몰라. 배가.
<laughs> 뭐야 저거?
자, 렉 엄청나거든요, 지금?
아!
렉이 있다고요? 나 없는데? 왜 이러지?
아! 렉이 엄청납니다. 렉이 엄청나요!
아, 여기 있습니다.
파이팅! 뭐야 이거?
여러분 다 어디 계세요?
아!
그렇게
까! 아! 아!
안 돼! 이건 버려야 돼!
<laughs> 그렇게
아! 렉.
아, 렉, 아!
<laughs> 나만 렉이 안 먹어.
아! 아, 이제 우린 끝났어. 이 렉에서 절대 더 이상 진행할 수가 없어. 빨리 마무리를 지어야 돼. 마무리 빨리.
아, 이렇게 마무리를 짓다니. <laughs>
으악, 아,
아, 잠깐만요. 저 허리케인에 빨려들었어요.
아, 아, 여러분들, 좋아요, 구독, 안 돼! 배가 침몰한다!
렉이 최고였어. 뭐야, 나 의자에서 안 내려와줘.
그렇게 화면은 뭐야, 멈췄는데 다시 아! 사망.
잠깐만요.